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. 예, 시드니의 백 세를 준비하는 사람입니다. 여러분들하고 새롭게 시작하게 되었던 시간들이 벌써 꽤 지났습니다. 그동안 여러 가지 일로 바빠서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 오늘도 이렇게 함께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. 정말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많은 고생들 하실 터인데 조금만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했으면 좋겠고, 오히려 이런 지금 상황들이 우리에겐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동하기가 자유롭지 않고 하니까 오히려 많은 책들을 접하게 되고 또 새로운 그 학문들, 또 지식들을 습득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긴 한데 이게 차분히 앉아서 하기가 사실 쉽지 않죠. 이게 그동안 습관이 되지 않아서 오랫동안 앉아 있는다는 것도 어렵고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한 스텝 한 스텝 우리가 함께 백 세를 준비하는 그런 걸음을 함께 내디뎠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하고 함께 고민해보고 싶은 것이 뭔가 하면, 앞으로 지금 우리의 그 생애 주기가 어떻게 바뀔 것에, 것인가에 대한 그런 변화의 조짐들을 좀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많은 변화들이 있습니다만은 UN 보고서에 의하면 생애 주기가 새롭게 바뀌었다라고 그렇게 얘기가 되죠. 예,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백 세 시대라고 얘기를 해도 한 육십 세까지 일을 하고 은퇴를 하게 됐었습니다. 예, 그리고 나서 이제 그때부터 팔십 세까지 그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소일거리도 없이 그저 지루한 하루하루 보내는 그런 경우도 참 많았었는데, 이제 생애 주기가 바뀌면서 많은 시간들, 정말 많은 시간들을 우리가 좀 더 연구하고 고민하고 준비할 수 있는 여유가 좀 생겼습니다. 그러니까 그 여유로운 시간들을 좀 더, 어, 우리가 좀 체계적으로 준비하고 마스터 플랜을 좀 짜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간다고 하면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도 않습니다. 뭐 저도 시작하는 단계이긴 합니다만은 여러분들과 함께 백 세 시대에 인생의 후반전 리스타트하는, 다시 한번 해보자고 하는 마음으로 새롭게 힘을 내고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인사로 가름하고 더 좋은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